자 여기는 동성로의 클럽골목의 노래타운입니다 어, 시설비가 약 2억 정도 들어갔죠. 현재 시설비 완전 다운됐습니다. 고절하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거의 뭐4 5 0 0에 시설비가 있지만은 제가 적극적으로 조율을 더해드리겠습니다. 시설비 2억 정도 들어가서 A급 칼로티를 가지는 기계, 노래방 기계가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체방도 두 개가 있어서 뭐 35명 이 정도까지는 받을 수 있는 룸이 하나 그리고 15명 이상 받을 수 있는 룸이 하나 어, 단체방 두 개가 배치가 되어 있고 어, 중간방 그리고 큰방이 다섯 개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총7 개의 룸을 갖춘 단란주점 허가를 받은 노래타운으로 어, 하실 수가 바로 영업하실 수가 있는 매물 저도 자신있게 강력 추천하고 싶습니다. 제가 돈이 있다면 하고 싶습니다. 제가 몸이 두 개라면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기기당 200만원 업그레이드 되면, 어, 방끼리 부킹을 할수 있는 시스템 도입까지, 그리고 유튜브 녹음, 그리고 외국인들 녹음, 이런 부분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 사운드는 정말 빵빵하고 스피커가 정말 고퀄리티를 품어내는 괴력을 가진 스피커인 것 같습니다. 멋진 기계들이 있고 그리고 옷 스타일리도 있고 거의 돈이 더 이상 들어가지는 않고 이 정도의 시설비에 이 정도 건립비를 해서 이렇게 운영을 한다면 아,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어, 소개시키면서도 자신감 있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현재는 달란 주점이지만은 유용 주점도 가능합니다. 어, 유형 주점 아시죠? 술을 판매와서, 함, 판매하면서, 판매하면서 적격행위를 할수 있는 주점도 가능합니다.